유미야! 내가 욕해서 미안해. 잘못했어. 너도 너만의 사정이 있었을 거야. 내가 기모 말 제대로 안 들어줘서 타박한다고. 아니야, 근데 기모가 나니까 내가 유미를 욕할 수 있어. 왜냐? 나는 기모 같은 사람이거든. 내가 무시당한다? 그럼 내가 유미를 욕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 규하. 내가 탈색을 하게 된 것도 그 만화 때문이에요. 머리를 염색한 것도. 거기 있는 주인공, 여자 주인공 치코처럼 되고 싶어서 좀 당당하고 당당한 게 마음에 들었어요. 되게 매력적이더라고, 캐릭터가. 할 말 다 하고. 치카콜라. 이 만화 때문에 오토바이도 타게 되고. <laughs> 옷도 지금 옷이랑 비슷하네. 진짜네. 이제 저 교통경비요원 이 사진도 좋아해. 되게 좋아, 치코짱. 주제 좋고 내용 다 좋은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엔티알물이야. 엔티알물입니다. 근데 재밌었습니다. 이 만화, 이 그 뭐지, 작가가 오토바이 맨날 그리고 오토바이 존내 좋아하고, 다음 만화가 캣친이었나? 캣친이란 만화거든요. 근데 그것도 되게 재밌게 봤어. 그거는 완전 애기들 오토바이 타는 만화야. 그리고 캣친은 그냥 짝사랑? 짝사랑하는 중붕이의 얘기? 진짜 중붕이, 완전 중붕이 그 자체인데, 근데 오토바이를 타면 사람이 달라져. 결론은 뭐다? 오토바이를 타면 세계가 바뀐다. 오토바이 타러 갑시다. 제 결론은 그겁니다. 오토바이를 타세요. 타봐, 재밌어. 안 죽어. 처음 탔던 오토바이가 그거에 울프라는 오토바이거든요. 대만에서 만든 오토바이고, 지금 타면 죽어. 얼어 죽어, 얼어 죽어. 이런 찐또배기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기어, 이거, 이거 하면서 기어까지 생각해줘야 되거든. 잠깐 신호 멈추려고 하면 또 나 혼자 신나가지고 또 찐따처럼 아까 기모처럼 떠드는 건가요? 왜 이렇게 나 기모 같지? 기다려보세요. 아, 설명 좀 그만. 이 친구 되게 예쁩니다. 이거는 컨셉 아트로만 나오고 진짜 실제로 나오진 않았어. 몇 씨씨 추천하냐? <laughs> 제가 유미, 유미를 체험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유미야! 내가 욕해서 미안해. 잘못했어. 너도 너만의 사정이 있었을 거야. 내가 기모 말 제대로 안 들어줘서 타박한다고. 아니야, 근데 기모가 나니까 내가 유미를 욕할 수 있어. 왜냐? 나는 기모 같은 사람이거든. 내가 무시당한다? 그럼 내가 유미를 욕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 포니 트와일라잇이 알리콘 되는 것도 봤어요. 저는 이거 보고 너무 화가 났습니다. 원래 태생부터 잘나가지고 친구가 이렇게 뿔밖에 없던 친구가 남들 농사하고 씨발 사과나무 심고 지랄할 때 친구 날개 생겨가지고 날아다니면서 마법을 써요.
What is friendship all about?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friendship is magic. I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 보면서 느낀 거는 왜 나는 저런 우정을 가질 수가 없나. 왜냐? Friendship is magic이니까. 쉽게 가질 수 없는 거니까. 근데 트와일라잇 저 주인공 보라색 친구도 원래 친구 없었거든요. 쟤는 근데 친구가 생겼어. 그리고 나랑 저 트와일라잇 다른 점은 쟤는 영원한 절친 친구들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이 있고 나는 없을 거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가질 수 없는 것들. 나는 화가 난다. 나 화가 난, 화가 난다. 내 기분은 지금 몹시 언짢아졌다. 로보트 브로니 이 친구 노래 되게 잘 만들었었어. 항상 만화는 밝게 즐겁게 엔딩이 나야 되지. 그게 국룰이지. 나 같은 주인공은 없지. 어휴. 친구란 무엇인가? 항상 어린이 만화에선 그거를 주제로 하죠. 친구. 나만 없지. 괴롭다 괴로워. 저는 저렇게 카강 연희연희님처럼 예쁘지 않기 때문에 저런 걸 추면 안 돼요. 오케이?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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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뭐야?
당장 이거 연습하는 방송으로 컨텐츠 바꾸셈 선입금했다.
비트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백만 원 후원! 내가 하면 근데 역겹잖아요. 내가 하면 역겹잖아요.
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
아, 이걸 어떻게 해?
女主角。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蹦蹦跳，迷恋上你的坏笑，你不说爱我，我就喵喵喵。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我要穿你的外套，闻你身上的味道，想要变成你的猫，赖在你怀里睡着，每天都贪恋着你的好。
태보 소리 줄이고 태보하면서 이 노래 불러.
저리 가! 저리 가!
He's a phantom. Danny Phantom. Phantom. Phantom.